안녕하세요, 여러분. 여원티비의 여원입니다. 오늘은 알라딘과 요술 램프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작은 오아시스 마을에 지혜롭고 용감한 알라딘이 어머니와 오붓하게 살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낯선 사람이 알라딘을 찾아와 말했어요. 알라딘, 나는 네 삼촌이란다. 이제부터는 함께 살자꾸나. 알라딘은 새 가족이 생겨서 마냥 신이 났어요. 하지만 그는 못된 마법을 부리는 마법사였지요. 알라딘, 내게 멋진 것을 보여주마. 알라딘은 아무것도 모른 채 마법사를 따라 머나먼 사막을 걸어갔지요. 한참을 걷던 마법사는 커다란 바위 앞에 멈춰서서니 갑자기 이상한 주문을 외우기 시작했어요. 소리 소리 마하소리 소소리 사바 야! 그러자 커다란 바위가 두 쪽으로 쫙 갈라졌어요. 알라딘, 삼촌의, 삼촌의 부탁을 들어주겠니? 동굴 속에 있는 내가 램프를 내게 가져다 주렴. 삼촌 무서워요. 못하겠어요. 마법사는 알라딘에게 자신의 반지를 주며 말했어요. 이게 마법의 반지가 널 지켜줄 거야. 그러니 어서 내게 램프를 가져다 주렴.
알라딘은 동굴 안쪽으로 조심조심 들어갔어요. 동굴 안으로 깊숙이 들어가자 커다란 방이 나왔어요. 그곳은 온통 밝게 빛나는 보석들로 가득했지요. 알라딘은 고 마법사가 말한 낡은 램프를 발견했어요. 가만! 왜 삼촌은 이 낡은 램프만 가져오라고 했을까? 알라딘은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했지만 낡은 램프를 챙겨 동굴 입구로 향했어요. 삼촌, 램프를 가져왔어요. 저를 끌어올려주세요. 알라딘, 램프를 먼저 내게 다오. 싫어요. 저를 먼저 끌어올려주세요. 램프를 먼저 내게 달래도. 알라딘이 끝끝내 고집을 부리자 화가 난 마법사는 주문을 외워 바위 문을 쿵 닫아버렸어요. 동굴 속에 홀로 갇힌 알라딘은 너무나 무서웠어요. 알라딘은 기도를 하다가 우연히 마법의 반지를 문질렀어요. 그때 하얀 빛이 번쩍 하더니 반지의 요정이 나타났어요. 부르셨습니까, 주인님? 저는 반지의 요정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저를 집으로 데려다 주세요. 알라딘은 반지 요정의 도움으로 무사히 집에 돌아왔어요. 다음날 알라딘은 가지고 온 낡은 램프를 싹싹 닦았어요. 그러자 램프에서 새하얀 빛이 번쩍 하더니 이번에는 램프의 요정이 나타났어요. 주인님, 부르셨습니까? 저는 램프의 요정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coughs> 수많은 수마, 수많은 금은보화와 아름다운 궁전을 만들어주세요. 램프의 요정은 순식간에 금은보화와 궁전을 만들었어요. 알라딘은 램프의 요정 덕분에 큰 새, 큰 부자가 되었지요. 이건 꼭 보여드려야 돼. 짜잔. 와, 내 손바닥 크기보다 커. 얘네들은 내 손바닥 크기보다 좀 더 커. 얘는 내 손바닥 크기에 딱 맞춘 손? 이야, 내 손바닥 크기에 딱 맞췄어. 와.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우연히 자스민 공주를 보게 된 알라딘은 공주에게 마음을 빼앗기고 말았어요. 알라딘은 많은 보물을 가지고 공창왕을 찾아갔지요. 알라, 아니, 임금님, 임금님, 공주와의 결혼을 허락해 주세요. 얼마 후 두 사람은 결혼식을 올리고 알라딘의 궁전에서 행복한 나날을 보냈답니다. 다음 장은 한편 이 소식을 들은 마법사는 램프 장수로 변장해 알라딘의 궁전으로 찾아갔어요. 알라딘은 마침 사냥을 나가고 없었지요. 아름다운 공주님, 헌 램프를 새 걸로 바꾸어 드릴게요. 아무것도 모르는 공주는 알라딘의 요술 램프를 새 램프와 바꾸었어요.
마법사는 요술 램프를 쓱쓱 문질렀어요. 램프의 요정이 나타나자 마법사가 외쳤어요. 알라딘의 궁전과 공주를 아라비아 사막으로 옮겨라. 아니, 아, 아라비아 사막으로 옮겨라. 램프의 요정은 마법사가 시키는 대로 했어요. 뒤늦게 이 소식을 들은 알라딘은 반지의 요정을 불렀어요. 나의 궁전과 공주를 이곳으로 다시 옮겨줘. 죄송합니다, 주인님. 저는 램프의 요정보다 약해서 그럴 수 없답니다. 알라딘은 실망한, 실망하지 않고 말했어요. 그렇다면 나를 아, 아라비아 사막으로 데려다줘. <clears throat> 아라비아 사막, 아라비아 반도에 있는 사막을 통틀어 이르는 말. 공주 짱 예뻐. <clears throat> 아라, 아라비아 사막에 도착한 알라딘은 마법사 몰래 공주를 만났어요. 공주, 공주, 오늘 밤 마법사에게 이 잠드는 약을 먹이세요. 그날 저녁 공주는 마법사가 먹을 음식에 약을 섞었어요. 저녁 식사를 마친 마법사는 이내 쿨쿨 골아 떨어졌지요. 알라딘은 서둘러 요술 램프를 되찾아 램프의 요정을 불렀어요. 내 궁전을 원래, 원래의 자리로 되돌려줘. 그리고 저 못된 마법사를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무인도로 쫓아버려! 두 사람은 두 요정과 함께 무사히 고향으로 돌아, 돌아왔어요. 사람들은 알라딘과 공주를 환영해 주었지요. 세월이 흐른 뒤 왕이 세상을 떠났어요. 사랑과 아니, 알라딘과 공주는 알라딘과 공주는 왕과 왕비가 되어 백성들에게 사랑과 존경을 받았답니다. 끝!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이 되겠습니다. 그 전에 이 동영상을 끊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아! 좋아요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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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여원TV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럼 진짜로 안녕!